자, 오늘 할 게임은 푸드 이팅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, 어, 광고에서 본 게임 뭐야 이거? 음? 내가 했던가? 이거 뭔가 이상한데요? 이 광고에서 왔던 게임은 아, 이게 아닌데? 알아. 아, 이게 제가 좀 했던 게임인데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은 안 올라와가지고 지금 동안 안 하고 있었거든요. 내가 어디더라? 여기네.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안 돼가지고 여기까지 왔고, 어, 뭐야? 예, 백이십오, 백이십오 큐디, 백이십 이렇게 됐다. 그 다음은 파이입니다. 아니, 도넛이구나. 이제 요런 게 있어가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빨리 돈이 벌, 아니 돈이래. 이런 게 돼가지고 이제 또 팔고 이제 또 무한 반복하는 그런 시스템. 아, 여기도 고수가 너무 많아. 좀 뭔가 적당한 걸 사야. 여기 제일 적당하구나. 육백 됐나? 아직도 안 되네. 구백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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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걸 찾. 음, 헤븐 천국 열렸다. 천국. 빨리 돈 모으고 팔아야지. 이 정도 모았으면 됐겠지? 오케이, 요 정도. 이제 요게 그룹 체스트하고 데일리 퀘스트 있고, 이제 요거 하고 이제 몇 번 올리다 보면 뭐야 이거? 한정판 펫이 된 거야? 한정 한정판 펫이 된 거야? 원래 요쪽에 그로우 올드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요 펫 뽑는 장소가 있었거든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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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는 그 매가 그런 거고, 원래 요쪽에 요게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쪽에서 뭐 뽑는 식이었는데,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기적인 것도 얻어가지고 하고 있었는데, 요게 제일 좋은 거 팔십. 아, 그게 사라지다니. 아.
우리 거, 오케이. 뭐 할 건데? 요요? 어. 근데 나보다 좋네. 근데 왜 거래를 건 건데, 갑자기? 아율. 아율. 아, 여긴 피자구나. 요쪽도 레벨 올리기가 너무 힘들어. 어, 잠깐만. 애니메 디멘션스가 아직도 있네. 사라질 줄 알았는데 아직도 있네. 어느 정도 살아가고 있긴 하나봐. 한 번에 팔십 개 됐다고, 오, 퀄리티 좋네 해가지고 하고 있다가 또 날아갔는데 또 아직도 살아남고 있었어. 와우. 에, 나 그때 죽은 줄 알았거든. 그래가지고 어, 사람이 되게 많이 없나 보다 하고 봤는데 있어. 와우. 만들네. 어, 모드, 음, 로블록스 뭔가 되게 많이 있는데 이게 다 되나? 똥 같은데. 아, 좀 어디지? 요거 하려면 에스피 정도 필요합니다. 그냥 이쯤 된 거 그냥 코드로 하자. 이렇게 하면은 어, free food와 free coin을 준다. 푸드 코인 초반에 쓰면 되게 좋겠네. 뭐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초반에 될 만한 거 뭔가 코인하고 푸드 주는 것만 끝. 난 초반에 이런 거 필요 없거든. 아, 띄어쓰기 free food잖아 또. 봐봐, 이거 free food야. 이 free pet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길래 아니라고 말하려고 왔어. 이건 했으니까. 아니, 뭐가 이렇게 많아. 어, 이것도 언제 산더미 하지? 자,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. 이백십 개 요거 하면 되고, free pet 하, 이거 free pet인 줄 알았거든. 또 요거야. 다 free pet이라 해놓고 아님. Free pet이라는 것도 있는데 아니야, 그것도 솔직히.
아니, 근데 아직도 산더미. 음, 언제 다 하지? 언제 다 하지? <coughs> 음, 점점 더 그랬어. 한 삼십팔 케이 정도 되는데 이 점 사 케이 정도 가고 있어. 어, 이제 뭐가 뭔지도 모르겠다. 이제 펫 주는 건 없고 그냥, 어, free food하고, 어, free 요거 백 food, get 백 food for free. 어, 어, 그냥 코, 코인하고 food만 준다 생각하면 돼요. 어? 포도인가? 황금 포도네? 이팅 시뮬레이터는 이렇게 어, 코드가 끝이고요. 코드 찍는 시간 다 갔네. 요건 절대 안 가. 차라리 이팅 시뮬레이터가 나아. 왜냐면은 저거는 똑같아가지고 좀 뭔가 아쉬웠어. 뭔가 색다른 느낌이면 좋긴 한데 완전 다른 거여가지고. 유저 괴롭히기 원. 이 밖으로 나가는 자는 죽는다. 볼까? 너 왜 나가 있어? 안으로 들어와 있으라고. 너 왜 또 나가? 너 왜 또 나가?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. 몇 번을 말하는 거야. 예, 그리 나가시겠다. 그럼 난 더 우승을 간다. 그리고 내가 더 세. 어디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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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나 왜 여기 있어? 빨리 가자.
너도 죽어, 너도 죽어. 아하하. 그렇게 최강이 되었지만 악한 마음 때문에 이 힘은 모두 사라졌다 한다. 끝. 아직 안 사라지던 중. 오, 너 못 가지 너. 어, 엑스엑스 되면 X, 그, X. 이야! 쓴맛! 쓴맛! 깝짭짭짭짭짭짭! 또 나가시나! 냠! 냠! 찹찹찹. 아! 아하하하. 냠. 먹어야지. 냠. 아, 냠냠냠냠냠냠냠! 너네 뭐해? 내가 더 커. 암냠냠냠냠냠냠. 아, 혼내준다. 아, 혼내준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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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짭짭짭짭짭짭짭. 짭. 합격! 네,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. 이팅 시뮬레이터. 이거는 아까 전 거보다는 의외로 재밌어. 먹는 맛이 있거든 또. 보는 맛도 있고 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그리고 제일 좋은 거 한 가지가 뭔지 알아? 바로 코드다! 바이바이!